몰라.
몰라요. <laughs> 모양 생긴 것도 좀 틀려. 멜라닌이 좀 더 많으면 민족으로 하나님의 한 백성을. 아빠가 컬러에 대해서 연우한테 이야기해 줄게. 컬러. 연우는 학교에 친구들 좀 black한 친구도 있고 좀 white한 친구도 있고 연우처럼 약간 white도 아니고 black도 아닌 친구도 있지?
응.
어떤 친구들 제일 많아 학교에? 연우 친구가 많아? 아니면 white한 친구가 많아? 아니면 black한 친구가 많아?
나 친구.
응? 나 친구?
땅같이.
아, 연우 같은 친구? 약간 brownish한 친구? 진짜? Brownish한 친구들이 많아, 연우야? 학교에? 그래? 아빠는 white 친구들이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 근데 연우야, 얼굴 피부 색깔이 왜 틀린 것 같아? 누구는 white고 누구는 black고 누구는 연우처럼 brown 컬러 같아, 연우야?
나 알아.
왜? 어떻게 알아?
아니, 아빠 똥 싸가지고.
노아의 방주에 몇 명 있었지? 이거 <gasps> 에이씨 타고 있었어요?
에이!
누구누구 타고 있었어요?
몰라.
몰라요. <laughs> 그렇지. 노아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아들 3명이랑 그리고 와이프도 있었어요.
생 하잖아, 스킨.
홍수가 끝난 뒤에 노아의 자녀들이 아들, 딸들을, 자녀들을 엄청 많이 낳았어요. 그래서 아들도 낳고 딸도 낳고 세상에는 엄청 엄청 많은 사람들이 생기게 되었어요.
아빠, 근데 이 skin color different 한데.
그리고 skin color different하지. 이봐, 이봐. 이 친구는 좀 어때?
아이, 나 얘 그래.
아니, 이 친구는 animal이잖아. 이것 봐. 이 친구는 어때? 자녀 낳았는데 색깔이 어때, 연우야?
Gray.
Gray야. 이 친구는 어때? 이 친구? 무슨 색깔이야, skin color가?
Skin color.
Skin color야? 이 친구는 어때? 좀 무섭게 생겼는데?
<laughs>
<laughs> 이 친구 좀 dark하지, 연우야? 좀 dark하지. 이것 봐.
아니, paint 했잖아.
근데 맞아. 아들을 낳고 딸을 낳았는데 누구는 좀 yellow 색깔이고 또 누구는 좀 더 검은 색깔이고 누구는 좀 더 하얀 색깔이고 이렇게 사람들마다 다 틀리게 생긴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 노아의 할아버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기면서 다양한 다양한 색깔의 피부 스킨을 가진 사람들이 태어나게 됐어요. 더운 데 있으면 너무 더워가지고 새까맣게 되고, 추운 데 있으면 햇살을 많이 덜 받아가지고 그래서 피부가 하얗게 된다고 하는데 그거는 사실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한테 모든 스킨의 피부의 색깔을 다 가질 수 있게끔 하나님이 완벽하시니까, 하나님은 위대하시니까, 하나님은 그리고 모든 것을 만드신 창조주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아담에게 그리고 이브한테 다 주셨어요.
알았어?
베이비 산다 그랬잖아.
Baby 보사. 나중에 연우가 좀 더 크면 아는데 멜라닌이라는 게 있어. 우리 몸에 갈색 brown 같은 게 있어. 그 white people도 있고 black people도 있고 우리 같은 Asian도 있고 모든 사람 다 가지고 있는데, 봐봐. 멜라닌이 엄청 많은 사람은 보통 black people 알지, 연우야? Black people이 그 멜라닌 많은 사람 이런 거야, 이거.
네, 이거.
피부 색깔이 이만큼 있는 거야, 연우야. 멜라닌 속도가. 근데 white people는 어떤 줄 아니, 연우야?
아, 알아.
어떻게?
이거 봐. 이거 좀.
연우가 해볼래? White people는 어떨 것 같아? 멜라닌이 몸에 많이 많이 없으면? 아닌데. <laughs> 아닌데. 색깔이, 이거는 색깔, 그래. 약간 다, light하다, 그지? 약간 light하긴 하네. 이렇게 돼. 그 멜라닌이 많이 없는 white people은 피부 색깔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닌데, 이거. 아니, why?
맞아. 그래, 약간 white, 완전 white는 아니야. 내가. 그래서 black이 있긴 하지만, 그렇지만 엄청 light한 이런 모습이 돼. 그럼 우리는 어떨까요, 내가? 우리는 이런 거야. 우리는 완전 멜라닌이 많은 사람이랑, 그럼 멜라닌이 엄청 없는 사람이랑 우리는 중간에 있어요. 봐봐요, 내가. 이만큼.
아니, 이거만큼.
그만큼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는 엄청 멜라닌이 많은 black people이랑 그런 멜라닌이 엄청 없는 white people이랑 중간 정도에 우리는 있어서, 그래서 피부가 약간 yellowish 하고 좀 약간 brown 색깔 우리는 좀 띄고 있는 거야. 네.
알아.
그거야. 알았지? 기도하겠습니다. 피부가 왜 다른지 그걸 또 아빠랑 같이 이야기할 수 있어서 아빠 너무 재밌었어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연우와 함께 오늘 또 피부가 왜 다른지 또 우리가 함께 나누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같은 민족으로 하나님의 한 조상을 둔 사람으로 또 주님께서 만드셨음을 아버지 하나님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 연이 연우 또한 우리 아이들 또한 살아갈 때 또 학교 생활할 때 많은 사람들을 만나겠지만 차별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 똑같이 공평하게 바라보시는 눈을 허락해 주시고, 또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모든 이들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런 창조물임을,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알고 또 깨달을 수 있는 우리 연우가 또한 아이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의 사랑과 또 은혜가 또 말씀이 우리 아이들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또 우리를 창조해 주시고 만들으신 주님의 이름을 또한 찬양합니다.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연우의 기도를 합하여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